일단 G가 fx분의 1이래. 그럴 때 FA와 GA가 같은 놈에 대해서 이거를 구하라 라고 했을 때 푸는 거는 어쨌든 f'A는 있는 거고 G'A를 구해야 되는 거잖아. 그럼 미분하면 되는 거죠. 어? 그래서 일단 내 느낌에는 요거를 미분해서 A를 넣는 게 맞는지 아니면 fx를 곱해서 f 곱하기 g가 1이다 해서 곱미분을 하는 게 맞는지, 느낌은 곱미분하는 것도 괜찮다는 느낌도 좀 들고 왜 해야 되는 게 좋을까? 일단 지금 내 느낌은 곱하고 싶다. 왜냐면 몫의 미분법 쓰려고 조금 귀찮긴 하니까. 아마 두 가지 할게. 일단 첫 번째 느낌은 요거니까요. 얘를 양변을 미분을 하면 f'x gx 더하기 g'x fx는 ga라 요거 0이다. 상수 0 넣으면은 a 넣으면 f'a ga, fa g'a는 0인데 문제는 여기서 fa하고 ga가 같대. 얘가 같으니까 fa는 또 양수기 때문에 난리도 돼. 어떻게 돼요? 따라서 f'a와 g'a의 합이 0이다. 맞죠? FA하고 GA가 같으니까 같게 놓고 0이 아니니까 날리면 되니까 기역은 1번은 되는 것 같고, 아니면 똑같은 것 같은데 G'X는 분모 제곱분의 위에 거 미분에 마이너스 붙인 거잖아. 윗미분이 0이니까 여기에다가 넣으면 되나? 그러면 F'a 더하기 G'A는 F'a 더하기 FA의 제곱분의 마이너스 F'a. 좀 답답한데. 아, 괜찮나? 얘를 GA, GA. 아, 이거 뭐라? 아, 괜찮, 아니, 잠깐만요. 아, 이게 이렇게 해도 되잖아, 이게. 여기가, 아닌가? 뭐야? 왜 안 와, 이거?
GA 어쩌죠? 좀 답답하네요. 그래가 물었는 것 같다. 야, 이거 뭐, 이것도 돼야 되는데. F prime A. 야, 모르겠다. F prime A에 1 빼기 FA 제곱분의 1이니까. 이게 0이, FA 제곱이 1이냐? 모르겠다. 이거는 잠시, 난 모르겠음. 이거보다는 이게 좀 나은 듯 하다. 그 다음은 뭐예요? 2번은 갑자기 내가 이게 외통수 문제 되는 느낌 들어가 좀 당황스럽다. 자, 2번은 1번과 관계가 있나 없나? 얘를 여기 넣나? 어쨌든 여기 넣어서 다시 B 넣는 게 같은 2번은 FA, FB와 GB가 같은 거죠. 여기에 B 넣으면 이게 똑같아. 아, 또 미분 가능하고 증가함수 이런 거 없나? 잠깐. 다 양이고 미분 가능. 다 양. 잠깐만. F'X가 0이 아니다. 라는 걸 있어야 난리잖아, 지금. 잠깐만, 좀 당황스럽다, 지금. 갑자기. 일단 요래 되면 밑에 식에 넣으면 F prime B 더하기 G prime B 뭐 FB는 0. 얘가 0이 아니, 아, 이거 관계없네. 이건 0이 아니네. 맞죠, 이거? 0보다 크다고 했으니까. 아닌가? 지금 맞지?
F prime이랑 G prime인가?
아, 잠깐만요. 심각하다. 자, 다시. 근래 드물게 지금 긴장하고 있다. 자, 같으니까 F prime B로 묶어내면 FB 더하기 GB. 아, 이게 0이네. 아무것도 아니네요. 얘가 0이잖아. 0이 아니잖아, 죽어도. F가 양수니까 FB도 양수. FB분의 1도 양수잖아. 더했으니까 양수. 따라서 F'B는 그러니까 여기 온통 문제는 두 개 곱이 1이다라고 해가 쓴 문제로 그냥 한 거네.